제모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일주일 이상 면도를 안 했습니다. 되게 지저분한데 깔끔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아, 진짜까지는 아니고 좀 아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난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 레이저 제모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남성 제모가 점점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그 트렌드를 안 따라갈 수 없죠. 오늘은 여러 가지 레이저 제모 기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 병원에 있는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로 제가 직접 제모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가 어떠한 장점을 지니고 있고 어떤 과정으로 제모를 하고 통증이 얼마나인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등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의 장점, 천육십사 나노미터, 칠백오십오 나노미터 듀얼 파장을 사용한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또 다른 장점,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쿨링 시스템이 디씨디라는 선진적인 냉각 시스템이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 디씨디 방식이란 것은 레이저를 이렇게 쏠 때 그 앞뒤로 차가운 액화가스를 사용해서 피부 표면을 안전하게 쿨링시키는 건데요. 제모라는 게 이게 강한 에너지로 모근을 파괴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너무 뜨겁게 돼서 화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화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쿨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는 이 디씨디 방식으로 강한 에너지를 가하면서도 화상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고 시술 통증도 완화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장점이 있겠지만 결국 이제 시청자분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거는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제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가 가-, 기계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아포지 플러스나 다른 레-, 제모 레이저랑 비교했을 때 시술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는데요. 기계의 가격 자체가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술 가격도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드는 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제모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몇 회 만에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 이 아픈 과정이 너무 싫다 라고 생각하시면 아무래도 이 조금 더 비용이 들더라도 젠틀맥스가 조금 더 효과적인 레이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레이저 제모 시술 받기로 하셨다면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것은 면도입니다. 이 shaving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시술 일정 하루나 이틀 전에 어, shaving을 하는 게 좋고, 수염이 빨리 자라는 남성분의 경우에는 당일날 아침에 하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면도가 필요한 이유는 털이 너무 길게 되면 이게 레이저가 쏘면서 털에 열이 가해지면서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런 얘기가 나온 건 예전에 제모 레이저가 컨택 방식, 이렇게 접촉을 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털이 긴데 접촉을 딱 하면 이게 털이 이렇게 붙잖아요. 거기서 가해지면 이제 화상을 입을 수 있다 해서 면도를 하고 와라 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그 지켜야 될 룰인데요. 어, 요새는 멀리서 이렇게 쏘기 때문에 꼭 면도를 해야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이게 그래도 통증이 더할 수도 있고 화상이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면도를 하는 게 좋긴 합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저는 오늘 면도를 안 한 영상을 찍었어요. 그 이유는 before and after를 너무 명확하게 보여주려고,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저분한 느낌과 before가 그렇고 애프터는 훨씬 좀 깔끔한 느낌, 이런 거를 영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려고 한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면도를 하셔야 됩니다. 제모에 앞서서 마취를 하셔야겠죠. 제모는 통증이 제일 두려워하시잖아요. 환자분들이 느끼는 통증의 강도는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마취를 해도 많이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고 다 다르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 마취를 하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국소 마취제 성분이 있는 마취크림, 어, 여기 인중이나 남성 같은 경우는 여기 그 턱 이렇게 꼼꼼하게 도포하고 랩을 이렇게 씌워서 크림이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해하는 분들이 이 마취 크림을 길게 하면 할수록 통증이 덜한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요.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 논문이 있지만 한 1시간 이상부터는 그 마취 크림이 세 시간, 네 시간 한다고 해서 효과가 더 높은 건 아니고 보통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혹은 한 시간에 두 시간까지는 효과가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이상은 큰 의미가 없다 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하는 과정을 보면 마취크림 보통 삼십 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발랐던 거를 이제 다 닦아내고 레이저 제모를 준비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도 사실 너무 아팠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이스팩이나 뭐 이렇게 쿨러를 이렇게 돼가지고 최대한 차갑게 한 다음에 제모를 하기도 합니다. 제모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일주일 이상 면도를 안 했습니다. 되게 지저분한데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를 가지고 제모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걸 직접 한번 보여드릴 건데, 마취크림을 먼저 하고, 이게 좀 아프다고 하니까 마취크림을 하고 하는 걸 오늘 보여드릴게요. 보통 몇 분 해요, 선생님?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네.
음. 랩핑을 하면 훨씬 더 마취가 잘 돼서. 아이스팩 좀 주실래요?
진짜 아파하시던데.
그러니까 좀 아파하던 것 같더라고요. 그, 그, 네, 진동기랑 아이스팩.
원장님 진동기 드릴까요? 네.
음, 죄송합니다. 음. 아, 네.
일단 여기 긴 거 한번 해볼까요?
어, 음, 할만해요.
여기는 하나도 안 아프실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원장님 수염 자체가 많진 않으시네요.
그렇죠. 반신배 수염이라서.
어,
그래서 일부러 더 기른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음, 괜찮아요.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응.
아, 어. <laughs> 아프다. 어. 우와, 이거 턱이 진짜 아프네.
응, 다들 하고 나서 제가 괜찮냐고 물어보면 괜찮냐고 대답은 해주시는데 항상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또르르 이렇게 흘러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인중, 인중.
그다음에 이제 인중.
인중이 진짜 이게 잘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우와, 인중이 왜 이렇게 아프지? 우와, 지옥의 아픔이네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응, 응. 네, 남았나요?
<laughs> 아니요, 그래도.
아니요, 아니요. 안, 안 남았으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에 깔끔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아, 진짜까지는 아니고 좀 아픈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다섯 번 하는 게 프로토콜입니다. 음. 자, 이렇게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레이저 제모가 끝났는데요. 이 레이저 제모는 피부에 뜨거운 열을 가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 약간 붉은 기운이 돌 수 있는데요. 어, 저도 그냥 금방 가라앉았는데 보통 되게 일시적이어서 짧으면 뭐 한 십 분, 이십 분 안에, 뭐 길어도 몇 시간 안에는 붉은기가 가라앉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간혹 뭐 하루 정도는 갈 수 있는데 대부분 빨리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저 시술에 보통 횟수를 물어보시는데 한 달 간격으로 오 회, 이게 저희가 많이 하는 방법이고, 그렇게 해도 좀 남을 수 있어서 한 번 더 하거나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 레이저 시술 회차가 적은 초기에는 모질이나 모량에 따라서 금방 다시 수염이 차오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횟수가 누적이 되면 충분히 제모가 잘 될 수 있고요. 보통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면도를 하시더라도 수염이 잘 밀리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일주일 이후에 다시 새로운 털이 자라게 되면 좀 깔끔하게 면도가 가능합니다. 외출하실 때는 제모 부위가 햇빛에 노출되면 좋지는 않으니까 선크림을 꼭 잘 발라주시고요. 이 피부가 전체적으로 약간 강한 에너지를 받은 부위라서 약간 건조해지거나 이럴 수 있어서 수분크림이나 보습 로션 등을 충분히 발라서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유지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트렌드로 자리 잡은 남성 제모, 요새 트렌드는 아니고 좀 이미 지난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 중요한 어, 남성 제모 시술, 궁금한 것들도 많으시고 뭐 어떤 장비로 받아야 될지 고민되셨을 텐데요. 그런 고민들에 도움이 되고자 제가 오늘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레이저 시술을 쭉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